안녕하세요. 차트버핏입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그 여론이 박살나기 전에 인범이에 대해서 일단은 레퍼를 하게 된 것이 어쨌든 간에 수수료 payback을 하든 뭔 짓을 하든 간에 일단 그 수익금 자체가 손실금, 여러분들이 손실을 본 금액들을 100% 회사가 가져가는 구조인 그 레퍼럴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일단은 그 레퍼럴 회사한테 인범이를 누구든지 데려가기 위해서 혈안이 됐었던 그 레퍼럴 업체들에게 분명히 인범이를 데려가게 되면은 거하게 그런 금액을 받았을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제가 인범이에 대해서 굉장히 실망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아니나 다를까 최근에 벅스코인이 이제 떡락하고 그 다음에 수수료 payback도 100% 해준다는 걸 50%까지 내리고, 벅스코인도 이제 그 댓글창 자체도 원래는 열어뒀었는데 떡락하고 나서 이제 채팅을 못하게끔 만든 그런 행세를 보니까 제가 먼저 선행해서 인범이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경고를 했죠. 분명히 주목받고 있는 이런 트레이더들이 여러분들의 돈을 그런 식으로 한꺼번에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수익금으로 챙길 수 있는 그런 나쁜 레퍼럴 회사한테 분명히 제가 계약을 했을 때 분명히 그 인범이란 친구는 이제 관심을 안 둔다, 내 반대편이다 이렇게 척진다고 얘기를 했었죠. 그리고 저는 어차피 유명해질 수밖에 없는 구조고, 저는 최대한 제 유명세를 천천히 이제 늘려갈 겁니다. 애초에 그렇게 이목을 잘 집중시키는 그런 마케팅도 하지도 않고 그냥 사기꾼 같은 경우도 그냥 까내린 그런 용도로 마케팅을 하고 있는데, 일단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인범이 같은 경우도 분명히 제가 레퍼를 함으로써 사기꾼의 행태를 분명히 보이고 있다, 그쪽으로 넘어갔다 말씀드렸고, 그리고 또 한 명이 더 있죠. 며칠 전인가 몇 달 전인가 그때쯤부터 국내 주식장으로 scalping 단타, 호가매매 단타로 굉장히 대학생인데도 거액을 베팅하면서 그렇게 수익을 잘 올릴 수 있다고 증권사에서 그렇게 홍보하던 만주라는 친구가 있죠. 만주라는 친구도 지금 주가 조작에 연루가 돼 있다고 분명히 팩트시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와 계속해서 방송을 같이 했었던 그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지금 수급 단타왕인데 이 사람은 실형을 받았어요. 주가 조작으로.
실형을 받았어요. 실형을 받은 사람이고, 이 사람 같은 경우도 제가 뭐 격투기를 좋아하고 그리고 운동을 좋아하고 이 사람도 뭐 격투기 선수를 지원도 해주고, 그리고 뭐 최근에는 뭐 컨텐츠로 손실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투자자들한테 직접 방문해서 상담해주는 그런 컨텐츠를 찍고 있긴 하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선물시장이나 선물시장보다 난이도가 비교적 더 낮은 주식시장이나 개인적인 매매 실력 자체는 어차피 시장 앞에 공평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운 좋게 시장이 편안한 그런 상태에서 돈을 벌게 해준 그런 실력 갖다가는 시장이 조금만 어려워져 버리면은 바로 꺾여버리기 때문에 개인의 기본적인 그런 개인의 매매 실력 자체는 이제 갈수록 시장에서 중요하지 않게 될 거예요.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나스닥 지수도 10,000달러일 때보다 25,000달러일 때 지금이 훨씬 더 2배가량 손실폭이 커지기 때문에 난이도는 자연스럽게 높아질 수밖에 없다 말씀을 드렸었고, 그래서 저는 뭐 앞으로도 유명해지고 이런 알고리즘 자체가 실효적으로 제가 이렇게 테스팅을 통해서 실계좌 테스팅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홍보를 하고 있죠. 제가 지금 말이 이렇게 계속 잘 안 나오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좀 진솔하게 다가가기 위해서 편집을 안 하고 그냥 원테이크로 녹음하기 때문에 이렇게 생 날 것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 멋있어 보일 필요도 없고 홍보될 필요도 없어요. 전 여러분들께 그냥 진솔하게만 다가가겠습니다. 그리고 충분히 지금까지 제가 마케팅은 제가 할 수 있는 역량에서는 열심히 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마음이 움직이신 분들 같은 경우도 며칠 지나면은 그냥 자꾸 수익 금액에다가만 포커스를 맞추는 그런 업자들에게 눈이 갈 수밖에 없는 게 사람의 심리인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수익 금액에만 집중하는 것은 확률과 통계에 있어서 최소한의 진입 횟수, 그리고 확률, 그리고 최대 손실비를 정확하게 표시를 해줘야지. 그거를 무시하고 그냥 한 달, 두 달 만에 몇 억 벌었어요. 이런 거는 남을 돈 벌게 해주는 것에 있어서는 전혀 도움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 꼭 명심하시길 바라고, 항상 그런 사기꾼들은 여러분들이 혹하는 거에 있어서는 기가 막히게 냄새를 잘 맡습니다. 저는 제가 뭐 지금도 안전하게 잘 먹고 잘 살지만 앞으로 제가 유명해지는 그런 결과가 있더라도 제 목숨 걸고 절대로 절대로 반드시 래퍼를 하지 않고 여러분들의 손실을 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수익성이 있다 이렇게 과장하거나 여러분의 손실금으로 제 수익금으로 이렇게 환원되게 되는 그런 업체랑 절대 협업하지 않을 것을 정말 진짜로 진심으로 여러분께 맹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가 아침에 방송을 잠깐 틀어놨더니 많은 분들이 들어오시더라고요. 항상 제가 이렇게 홍보를 하는데도 이런 채널이 어디 있습니까? 처음부터 시작해서 끝까지 시작하는 게 사실은 제가 오픈했듯이 저도 지금 돈 벌려고 유튜브 하는 게 맞아요. 그리고 제품 홍보를 하려고 유튜브 하는 것도 맞아요. 근데 감사하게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봐주시고 구독자도 요즘엔 좀 살짝 폭이 줄어들었지만 계속 증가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관심을 지속적으로 주시는 것에 대해서 굉장한 감사를 느끼고 있고 여러분들에게 언제나 진실한 마음으로 다가가면서 인사이트도 드리고 수식도 만들 수 있는, 여러분들이 직접 만들 수 있는, 내가 이만큼 잘 만든다 이렇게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희귀한 지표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의 힘으로 직접 만들어 보시면서 실력을 키워가시라, 이렇게 저의 좋은 기운을 언제든지 계속 지속적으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런 영상들을 많이 올릴 테니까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